자, 넷째 날 전의역에서 신탄진역까지 40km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고파. 오늘 날씨가 너무 흐리네요. 비 오면 어떡하지? 아, 맞으면서 가야 하나? 지금 조치원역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래서 조치원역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버 할머님이 사시는 곳이에요. 그래서 선물 드리고 가야겠어요. 수고하세요. 사실 이렇게 찾아뵙는 게 실례가 아닐까 생각이 많이 들었지만 그냥 지나친다면 너무 아쉬움이 클 것 같았어요. 할머니, 여기 할머니 어디 가셨어요?
방에 있겠지.
아, 방에 있어요?
있죠. 있는데 나중에 놀러 오는데 지금.
경호요.
나 이분 알아요. 저 이 할머니 알아요.
아이고, 언제 왔지?
네.
아이고, 그래, 언제 왔어? 아이고.
동영상으로 많이 봤어요.
아이고.
저 할머니 팬이에요.
그러니까 엄청 재밌으세요.
저 김해에서 왔어요. 김해에서.
김해에서 일부러 여기까지 왔어?
아, 저 서울에서 지금 부산까지 내려가고 있거든요. 걸어서. 네, 짐 보세요, 지금. 가는 게 190원.
저거 하나 줄게 물대서 갖다 먹어라.
아, 아니, 괜찮아요. 저도 할머니 모시고 여행 많이 다니거든요.
할머니 젊지?
할머니 이제 88 이제.
그래, 그래, 나는 뭐 그래, 가.
90 넘으셨어요. 네.
고마워.
할머니 건강하세요.
너무 보기 좋아요.
배를 주셨어요.
네.
아이고.
해가 지는 시각에 맞춰서 결국 비까지 내렸답니다. 너무 위험하다.
아, 또 위험한 구간 나왔네요. 어떡해. 걸어갈 길이 없어요.
대전에 도착했습니다.
아따, 대전까지 오셨네.
자, 그렇게 무사히 4일차 목적지 신탄진역에 도착했고 대전에 온 기념으로 혼자 사진을 찍으며 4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.
아, 귀여워.
편하게 잤습니다. 국토종주하면 어떤 싼 모텔이든 침대만 있으면 그 침대가 진짜 푹신해집니다. 세상 안락하다 진짜.
야, 허벅지 근육이 단련이 됐어요, 이제.
그래도 절반 왔습니다. 절반. 아이고, 아이고, 가방을 가지고.
어머, 어머, 어머.
감사합니다.
비가 또 이렇게 와요.
신발이 젖는 게 너무 걱정이에요. 신발 젖으면 발바닥이 상해가지고.
맞아, 맞아.
아, 일단 이거 가봐야겠다. 선생님! 서울에서 부산까지 지금 국토종주하고 있는데. 아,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갈게요.
아,
스님께서.
아, 처량하다, 처량해.
아, 감기 걸릴 것 같아요.
아이고, 어떻게 걸어.
아,
Yes. 비상사태. 내일까지 비 온다는데. 네, 여기서 이제 방 잡으려고요. 이제 여기까지예요. 원래 옥천역까지인데 이거 부추빵인데 좋아하시면 하나 드세요.
아, 진짜 어쩜 저렇게 서글서글해, 사람이.
네네, 맛있게 드세요. 부럽다. 젊으니까.
맞아, 젊으니까.
자, 오늘의 종착지 도착했습니다. 옥천역.
오케이, 출발. 날씨가 좋네. 어이, 비도 안 오고.
출발과 동시에 비가 조금 내렸지만 곧바로 날씨가 좋아졌습니다. 미세먼지 하나 없는 상쾌한 날씨로 6일차 시작.
도움받은 우산을 또 이래 또.
아이고, 쓰실 분 쓰시라고.
아, 오케이, 영동군 도착.
진짜 무서웠어요. 위험하기도 하고.
집에 가고 싶겠다.
집에 가고 싶겠다.
맞아요.
여러분들 진짜 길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. 진짜 가로등 하나가 없어가지고.
자, 그렇게 큰 사고 없이 영동군에 도착했고 영동역에서 6일차 미션을 클리어하고 곧바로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. 따뜻한 국밥 한 그릇을 비우며 속을 든든하게 채웠고 곧바로 사우나로 달려가서 따뜻한 물에 몸을 녹였습니다.
아, 추워.
아니 진짜 엄청 걸으시는데 하루에 너무 많이 걸으시는데?
가는 길에 <laughs> 식당이 여기 식당이 없고 논밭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오늘은 아침 이걸로 때우겠습니다.
기차 타고 싶지.
진짜 얼마나 흔들릴까요?
자, 드디어 경상도에 진입했습니다.
아이고, 여기는 경상북도입니다.
한 시간도 안 남았는데 제가 이 몰골로 히치하이킹을 하면은 과연 사람들이 차를 세워줄지에 대한 의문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히치하이킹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어머, 섰어요.
한 번에 성공.
사장님 안녕하세요. 지금 종주 중인 라이트가 고장나서 혹시 내려간 게 한 1km 정도 남았거든요. 혹시 1km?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어디부터 오셨어요?
저는 지금 서울에서 내려왔습니다.
대학교 때 할까 하다 못해가지고 그때 아니니까 기회가 아예 일하고 하다 보니까
제가 대리만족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자, 그렇게 남은 거리를 걸어서 무사히 종착지 직지사역에 도착하였습니다.
고양아, 안녕.
어머, 고양이.
밥 줄까?
고양이 쭈루도 줘요. 세상에.
그 와중에 고양이 밥도 챙겨주고.
자, 너도 줄게. 음식 때리면 안 돼. 자, 이제 김천을 떠납니다. 길 가다가 배고파서 오늘 제 대학교 동기가 엄마가 돼서 나타날 거예요. 아, 그래서 되게, 되게 느낌이 이상합니다 지금. 뭔가 제가 삼촌이 된다는 게 아직 실감이 안 나서. 네, 아, 난 괜찮지. 오, 아, 가자.
밥을 먹으러 갈까? 가방.
잠은 찜질방.
어머, 진짜 친구가 엄마가 됐어.
아이고야, 아이고.
뽀로로가 다 키운다.
진짜 와, 신기하다.
너무 예쁘다.
너무 귀여워.
잘 먹네.
너무 예쁘네.
다현아 맛있어?
너무 귀엽다.
오, 많이 먹어.
마셔.
다현아.
야, 진짜 안 좋아.
아, 진짜. 아, 야.
한 잔에 하나만 줘. 아니, 그 얘는 몰라.
맛있는 거 사 먹어. 간다. 어, 운전 조심해서 하고.
고마워.
성주, 또 제가 태어난 곳이 성주거든요.
수고하세요.
열심히 걷고 걷고 또 걸었답니다. 약목역을 지나서 귀여운 운동기구도 한 번씩 돌려보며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갔답니다.
아, 씨, 부럽다. 드디어 내려막이다. 아, 진짜 힘들어 죽을 뻔했네요. 아, 이 정도면 등산입니다, 등산.
강아지가 길 안내해주네.
가자 그래. 일단 성주에 진입을 했고, 자, 여러분들 성주군청에 도착했습니다.
일단은 찜닭을 주문했거든.
너무 좋아요.
찜닭 먹고 주원이 재우고 그 다음에 안주거리 시켜서 한잔하자.
성주에도 아는 분이
아, 좋습니다. 오늘 한잔 합니까?
그래, 한잔 해야지.
아, 사장님 지금 꽃 바로 되나요? 신혼부부한테 좀 선물을 해주고 싶은데 행복 관련 꽃말 있는 거
세상에 또 신혼집 간다고 꽃까지 챙겨서 가요.
이게 이제 변치 않는 사랑.
네, 그러면 그걸로 해서 좀 해주시겠어요?
네.
요거 하나.
애기 선물까지. 와.
아, 삼촌이 간다. 이거 아니야? 어, 놀래라. 아, 형. 어, 안녕하세요. 네. 선물. <laughs> 조나 선물. 와, 대박.
불과 몇 년 전 저에게 청소를 시키던 병엽이 형이 결혼을 해서 두 아이의 아버지가 되어 집안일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.
조니 이거 좋아해?
처음 먹어.
아, 내가 첫 빼빼로. 대박, 영광이다.
자, 아무튼 그렇게 맛있는 찜닭을 먹으며 굴차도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.
어머, 안주 너무 훌륭한데요.
종주를 마치고 마셨던 맥주는 정말 달콤했답니다.
와, 진짜 최고였을 것 같아요.
서울에서 지금 부산으로 내려가는 길인데.
아이고, 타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혼자서 전국 이거 순회하는 거야?
네, 혼자서.
와, 대단하다.
아,
내가 일단 대통령 될 사람이니까 일단 장관 자리 하나 내줄게.
아.
화이팅!
예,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
지금 2주째예요.
세상에.
2주째 매일 걷고 있어요. 말이 됩니까?
와, 잠깐만.
아, 경상북도를 지나갔네.
실화냐?
이제 경상남도로 들어갔네.
제 고향입니다.
고향이잖아요.
아.
집 앞에 나왔습니다. 할머니는 제가 지금 양산에 있는 줄 알아요. 그냥 다른 지역에 있는 줄 아는데
아이가, 어머야, 야, 어? 저 가봐라, 어머야, 뭔데?
저 뭔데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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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, 뭔데? 아니다.
할머니!
야, 와 이러네, 야가.
할머니, 나 안 보고 싶었어.
아니, 이틀 살 남아도 나고 와 이러네.
할머니,
아니, 저 그림자 잘 본 게 내 거짓말인 거 됐다, 야.
꿈인가 생신가 하셨나
와, 그리 아이고, 세상에.
할머니 선물.
어머니 거꾸로 봤는 줄 알았다, 나. 내는 그래.
할머니, 네.
상일이 올 줄 몰랐다.
한번 안아줘.
어머, 남매끼리 포옹도 하네.
와, 아직 달릴 힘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게.
자, 지금 중앙공원으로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올라오게 되었습니다. 자, 일단은 절로에서 내려가면은 부산역이 보일 거예요. 와, 다 왔다.
야, 진짜 진짜 걸어갔네.
자, 드디어 최종 목적지 부산역 도착했습니다. 정말 빨리 준비한 거 치고는 사고 없이 잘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항상 할머니를 사랑해 주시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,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저녁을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